오늘은 저 학교 제일 친한 친구인 유정이도 만나고 동기들도 만나기로 해서 간만에 서울을 가는 중입니다. 슬픈 소식은 버스 시간이 안 뜬다는 거. 타야 되는데. 이제 뿌염을 해야 돼요, 그쵸? 뿌리가 엄청 자랐어. 몇시야 이게. 진짜 많이 자랐네? 이 정도인지 몰랐는데. 깜짝. 우리가 즐거운 이유는 우리만, 우리만 알아.
즐거운 이유는 말할 수 없어.
우리만 알아. <laughs> 아, 우리 정유정님께서 제 브이로그를 나오고 싶다 하셨는데 처음으로.
<laughs> 아니 근데 나오는 날 너무 부어서 온 거 아니야? 나 지금 눈도 안 떠지는데?
어쩔 수 없어. 너가 이렇게 나왔으니까.
과자 먹고 서른
아.
몇만 원 안 하긴 하는데 청구하면. 아, 개맛있어. 간장새우. 뿌리?
꿀꿀이도 먹나?
난 안 먹어. 이건 안 먹어.
튀김은 먹는데 행사하러 하고 있어.
응.
나 되게 많이 보러 다녔거든.
너도 꿀 빨았네?
나는
맛있다. 한참 남았네.
그러니까.
그때.
응, 아니야. 근데 약간 후원 같은데 그거? 근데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왜?
근데 물어봤어.
어.
그래서 너 진짜 왜 그러는 거냐고. 그랬더니 나 그냥, 난 그냥 단직적으로 말하거든.
응.
동지한테도 단직적으로 말하고.
아, 나도 얘 진.
야, 저 가져와야지.
<laughs> 하나가 없고.
맞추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한 거야. 발끝을 맞추라고 하면서. 그러다가 이딴 거 가지고.
어, 깜짝아.
진짜 나 처음에 깜짝 놀랐어. 사진 찍어놓고 봤는데 무슨 나는 잘려고 곰돌이를 찍어놓은 거야. 아니 곰돌이를 왜 찍어 하니까 곰돌이가 나와야 되지 않겠니? 아니 곰돌이는 <laughs> 나와야 되는데 내가 나와.
아, 이거 진짜 성인은 거의 이거 집사네 집사.
우리가 이제 어디 가게? 술! <laughs> 야, 나 술 한 달 만에 먹어.
진짜로?
야, 나 부산 갔다, 부산 가서 술 먹고 안 먹었다니까? 대박이지.
난 머리가 안 나오네.
너 너무 키가 커. 야, 근데 점점 얼굴이 안 보여. <laughs>
진짜 올플레이다.
근데 내가 보기에 오늘 몇 명 더 있어.
우지하고 영준이는 흰 셔츠 입고 온다 했거든. 뒤에 오토바이.
괜찮아, 여기 인도야.
윤기현 왈. 안 치여 안 치여.
어, 사람이 먼저야.
하긴
사람이 먼저야.
운전해보면 사람을 칠 수는 없어.
나 이미 그거 뺐는데
브이로그 하잖아. 야, 나 되게 땅 딸고 같이 나온다, 야.
아, 이렇게 안 돼요?
아니 여기 똥 어, 이렇게 왜 안 돼?
그럼 아까 그대로 떡, 떡갈비 그냥?
아, 그래.
그래, 마음대로 해도 돼. 그럼 떡갈비 하나랑 계란범벅 하나랑.
어, 똥 냄새 나.
계란 범벅도 안
여기서 좀 실물이고.
혹시 담요 같은 건 없죠?
여기다 깔아놓고.
전혀 없어요.
이렇게 먹어야죠.
뭐야? 진짜 멋있다.
내가 또 진짜 이거 진짜 잘하는 게.
근데 원래 저렇게 먹어야 돼.
어.
와.
야, 병을 닦고 있는데?
앵가?
응. 아니야.
두 번, 세 번,
세 번 먹었어, 세 번.
야, 쟤 얼굴 빨개진 거 봐. 얘 얼굴 빨개진 거 봐.
맞아, 저 거기서 발가락 빨개졌다.
진짜 빨개졌다.
진짜.
어.
발꿈치도 빨개졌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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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와, 멋있다. 와.
토하는 거 아니야, 어떡해.
야, 이제 우리 집 가겠다.
와, 조금 느끼는데.
왜 저러는 거야, 진짜.
너 진짜 비울라고 그거?
어.
어제야 맛있어? 뿌려 너무 죽었어.
아, 진짜?
유정아 똑같아.
낭만 오진다, 우재야.
쟤 진짜 나보고 엄청 막말한 거 아니야?
술 취하는 거야, 주사야? 유정이한테 막말하는 게?